거대한 생명수의 원천 정읍. 퍼내도 퍼내도 마르지 않는 물처럼 풍요롭게, 새로운 세상을 향한 열망처럼 뜨겁게, 부드럽지만 강한 정읍의 정신이 행복한 오늘, 지속가능한 내일을 만들어갑니다. 산 안에 숨겨진 것이 무궁무진하다 하여 붙여진 이름 내장산. 전란 속에서 목숨 걸고 조선왕조실록을 지킨 정읍 사람들의 이야기. 유네스코 세계문화유산으로 등재된 무성서원. 자연 그대로의 생태계를 보존한 월영습지와 솔티숲. 솔숲에서 말간 얼굴을 드러내는 구절초는 전국에서 가장 큰 군락지를 이룹니다. 동학농민군이 관군을 크게 이긴 황토현 전적지 일원은 국가기념공원으로 조성 중이고, 백제가요 정읍사의 배경은 부부사랑을 주제로 한 독특한 관광지가 되었습니다. 하루 더 머물고 싶고 한 번 더 가고 싶은 정읍. 사계절 사람이 찾아옵니다. 관광이 감동이 됩니다. 전라북도 서남부에 위치해 호남 서해안 지방을 연결하는 교통의 요지 정읍. 호남고속철도 개통과 함께 성장의 속도를 높여 빠르게 달리고 있습니다. 농생명과 융복합 소재부품 분야의 국책연구소로 인해 활기를 띠고 있습니다. 기업하기 좋은 도시를 만들어 질 좋은 일자리를 창출합니다. 농촌은 어떨까요? 농업기술에 정보통신기술을 결합해 만든 스마트팜은 농촌의 모습을 새롭게 바꾸고 있습니다. 또 하나의 스마트한 농촌의 모습, 에코축산. 안전하고 위생적인 축산물을 공급합니다. 정읍의 중심은 사람입니다. 아이부터 어르신까지 다 함께 잘 사는 복지를 실현합니다. 도시기반 시설 자립을 통한 풍요롭고 지속 가능한 생활. 체계적인 재난대응 시스템과 촘촘한 안전망 속에서 안심하고 살아갑니다. 열리는 행복으로 가슴 부푸는 정읍. 열린 마음, 큰 생각으로 정감시대. 정읍을 열어갑니다.